할렐루야. 9월 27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94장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12장 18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2장 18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부인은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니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빕니다. 광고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교인들 카톡방 통해서 공지해드린 대로 어제 저녁에 우리 강명자 권사님 부근 되시는 유광수 집사님께서 별세하셨습니다. 근데 요즘 장례식장이 자리가 잘 안 난대요. 그래서 4일장으로, 그래서 오늘 오전에 이제 안치하고, 그래서 위로 예배는 오늘 오후 3시에 이제 아주대학교 장례식장입니다. 교회 출발은 1시입니다. 그리고 명절인데 입관은 내일 12시이기 때문에 입관 예배는 내일 1시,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11시에 출발합니다. 입관 예배는 내일 1시고요. 교회에서는 11시 출발이고, 발인은 금요일 날 새벽 5시이기 때문에 발인 예배는 4시 30분에 뭐 시간 되시는 분은 참고하십시오. 교회에서 3시 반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톡방 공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명절 새벽 기도는 목금토는 가정에서 기도로, 개인 기도로 대체하고 우리 성도들 명절에 고향 친척이나 부모님 찾아서 오고 가시는 분들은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고 또 즐겁고 또 쉼이 있는 복된 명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또 우리가 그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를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씀 하잖아요. 하나님 살아계시면 한 번만 나타나셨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음성 한번 보고 싶다, 듣고 싶다. 하나님 나에게 나타나시면 내가 믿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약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신 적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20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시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는데 시내산에 나타나십니다. 시내산에 이스라엘 백성은 산 밑에 있고요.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장로들은 산 입구까지 따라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중턱에 머물고 모세만 산 꼭대기에 올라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이제 언약의 계명을, 십계명을 받죠. 그때 여러분 출애굽기 19장 20장을 쭉 읽어보시면 백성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보기를 두려워했고 하나님 우리에게 더 이상 말씀하시지 말아달라고 말합니다. 너무 두려운 거죠. 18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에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그리고 그 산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니 거룩하여 누구도 올라오지 말라. 그 올라온 자는 죽으리라. 짐승도 그 산에 올라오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데 여러분 구름이 빽빽하고요. 막 우레가 천둥 번개가 막 치면서 땅이 흔들리고 땅이 요동하고 이 피조세계가 창조주의 임재를 감당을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의 지진이 없지만 지진이 있는 나라들 여러분 영상 같은 데 보세요. 막 땅이 흔들리는데 많이 흔들리는 게 아니에요. 한 1분 이내로 흔들립니다. 그런데 건물이요 수십 채가 무너지고 땅이 갈라지고 도로가 터지고 다리가 무너지고 수백 명, 수천 명이 죽고 그렇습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가 그냥 글로만 해도 짐작이 잘 안 갈 텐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두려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시옵소서. 모세에게 당신이 대신 우리에게 전해달라.
그래서 모세도 출애굽기 19장에 너무 두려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지 못하고 모세를 중보자로 세우고 하나님께서 모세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모르고 아유 하나님 한 번만 봤으면 내가 잘 믿겠다. 그러면 일단은 죄인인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고요. 너무 두려워서, 여러분 너무 두려워서 참 감당할 수 없는 지경이죠. 이걸 이제 쉐키나라는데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을 보는 것은 불가능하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기만 해도 우리는 너무나 두렵다는 거예요. 일단 우리가 죄인이고 그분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21절에 보면 그 보이는 바와 같이 이렇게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이것도 모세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른 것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리는 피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드려야 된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도성 새 예루살렘, 하늘의 예루살렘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구약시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임재만 해도 두렵고 떨려서 감히 나아가지 못하고 감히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하지 마시옵소서 했는데, 이제는 아벨의 피로 드린 보다 더 나은 믿음의 제사를 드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하나님의 새 예루살렘으로 나아갈 길이 열렸다는, 거기에는 여러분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요, 어린 양의 보좌가 있고, 또 여기 보면 이제 그 뭐 의인의 영들, 또 장자들의 모임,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걸 좀 묘사를 해놨죠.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어린 양의 보좌가 있고, 그 옆에 24장로가 있는데 구약의 12장로들과 12지파의 대표들과 신약의 12사도들과 그 뒤로 순교자의 영들과 그 다음에 수많은 성도들의 무리가 그 하나님 나라에 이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찬양을 하는 거죠. 많은 물소리와 같은 소리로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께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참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그 영광스러운 그 두렵고 떨리는 곳이 아니라 그 영광스러운 곳을 우리가 갈 수 있는, 왜냐하면 아들이면 상속자니 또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라, 그 나라를 갈 수 있는 그 영광을 얻었고요. 또 하나는 큰 소망과 위로가 되는 거죠. 이제 오늘부터 위로 예배, 장례 예배 절차가 진행이 되는데, 가족들은 육신적으로 뵙지 못하니까 슬프지만, 근데 여러분 또 한편으로는 다시 아픔과 슬픔과 고통과 다시 죽음이 없는, 집사님 항암 수술 이후에 계속 병원에 계셨잖아요. 근데 이제는 다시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고통과 슬픔이 없는 그곳에서 성도로서 그 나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큰 위로와 영광이 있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그 소망을 가지는 거예요. 에이, 죽어봐야 알지 뭐, 그거 가봐야 뭐, 지금 이거 어떻게 알겠어? 믿음 없는 소리인 거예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소망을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과 그 소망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래야지 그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 또 이 땅에서도 사랑으로 살고 소명을 감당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자유함이 있고 담대함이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없으면 두렵고 떨리고, 왜냐하면 어찌 될는지 알 수 없고, 또 생각해보면 자기 죄만 생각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지 못하면 생각나는 것은 두려움밖에 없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에 힘입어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입니다. 구약에서는 돌판에 새긴 말씀이었다면 신약에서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또 그의 제자들의 증거로 기록된 우리에게 성경이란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믿고 믿음 위에 든든히 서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어른들은 소망 가운데 든든히 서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늘. 이거는 이제 율법입니다. 율법을 어겨도 그 형벌이 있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처음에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가 나중에 어떤 사단의 시험이나 또는 세상의 유혹으로 세상으로 돌아간 사람들, 배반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26절에 보면 그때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그때 율법을 받을 때입니다. 땅을 진동하는 그 율법에서도 두려움이 있고 그것을 위반해도 이제 형벌이 있는데 이제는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이제 주님 다시 올 때는 여러분 데살로니가서라든가 이런 데 보면 그냥 하늘과 땅이 진동합니다. 예수님의 처음 오실 때는 말구유에 겸손하게 아기로 오셨지만 예수님 다시 오실 때는 심판의 주로 오신다 그랬습니다. 그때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때 오셔서 하늘과 땅이 진동할 그때 오셔서 이제 우리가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심판으로, 믿지 않는 자들에는 형벌의 심판으로 오실 것입니다. 그때는 모두 심판대 앞에 설 것인데 요한계시록에 보세요, 여러분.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은 구원의 자리로, 그 이름이 없는 자들은 그가 행한 대로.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가 없으면 자기 행한 대로 가는 거예요. 스스로 의롭게 살았다고 하는 분들은 그때 가서 서보면 알겠죠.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필요 없는 분들은 자기 행한 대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자. 그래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은혜를 받자. 그리고 하나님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기쁘게 섬길지라. 늘 예배자의 모습으로, 주일날 예배드리는 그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성도의 삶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사는 것, 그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셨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영접하신다고 약속했으니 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는데 왜 자꾸 세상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왜 옛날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를 잘 간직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중에 불로 다 소멸할 것입니다. 그때 성경에 보면 금으로 또 은으로 짚으로 만든 집들을 다 태워서 공력을 시험해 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탈 것들은 다 타고요. 또 정금같이 나올 것들은 정금같이 나올 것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의 힘만으로, 우리의 의만으로, 우리 삶만으로는 정금같이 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 예수님 손 꼭 붙들고 믿음으로 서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나 이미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희생의 화목제물로 드리셨는지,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약속되었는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소망 가운데 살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다시 한번 확인하는 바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믿음을 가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그 은혜를 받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온 우리 성도들, 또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기를 위하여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성령님 격려하여 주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이 하나님 나라를 받았으니 우리가 이 은혜 가운데 살기를 또 원합니다. 특별히 또 장례를 당한 가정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늘의 위로와 소망, 그리고 또 명절 기간이지만 또 모든 장례 절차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